요망진 제주의, 제주의 레드향인데요. 어, 사무실 언니들이랑 네, 공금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어떤 거는 좀 수분이 마른 듯한 느낌도 있고, 어떤 거는 정말 지금 딱 먹기 좋을 만큼 달달하게 익은 것도 있고, 네, 그래서 결론은 맛있어서 지금 세 개째 배부른 상태에서 흡입 중인데, 네, 맛있네요. 레드향 이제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, 네, 요 요망진 제주의 어, 레드향 벌크도 요렇게 크기는 지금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죠? 이 귤만한 사이즈로 보이는 이, 이것도 엄청 큰 귤 크기입니다. 이 뒤에 있는 게 요거가 엄, 진짜 말도 안 되게 큰 레드향이고요. 네, 이렇게 골고루 저, 어, 받았습니다.